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여기는 방콕 근처에 있는 매끌렁 시장이라는 곳입니다. 담넌사두억 시장 투어를 마치고 이번에 매끌렁 시장으로 넘어왔죠. 지난 영상을 보시고 싶으시면 상단에 카드를 누르시면 되시고요. 담넌사두억 수상시장과 매끌렁 시장은 하나의 패키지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저도 그 패키지를 통해서 왔는데 제가 또 마이리얼트립 파트너스 아닙니까? 그래서 마이리얼트립 프로그램으로 왔고 어, 같은 프로그램을 좀 진행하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여기 밑에 더보기란을 눌러서 같은 프로그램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쨌든 간에 내돈내산으로 투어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영상은 최대한 간결하면서도 조금 더 이제 객관적인 시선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볼게요. 매끌렁 시장은 이름에서 딱 느낌 오시겠지만 매끌렁이라는 게 이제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위험한 시장이라는 이름이 좀 붙어 있고 어, 더불어서 이제 여기는 단순하게 위험한 시장 이렇게만 표현을 하는 것보단 위험한 기찻길 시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요. 왜 그런 이름이 붙어 있는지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좀 시간이 남으면은 제가 투어가 끝난 다음에 밥을 좀 먹어야 되는데 밥을 먹기 위해서 방콕 아속역 근처에 있는 흔히 이야기하는 급식소라고 별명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밥 먹는 것까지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떠나보실까요? Let's go! 네, 매끌렁 시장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는 시장은 아니고 시장으로 들어가는 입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동을 해서 실제로 기찻길이 보이는 곳까지는 한 오 분, 한 삼 분에서 오 분 걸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제 매끌렁 시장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한 팔 년 만에 오네요. 진짜 기억이 가물가물 날 듯 말 듯. 가서 보면 알겠죠. 매끌렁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매끌렁 스테이션이라고 써있죠. 여기에 실제로 기차가 서는 거예요. 그래서 기차가 저쪽에서 와서 여기에 서갖고 저쪽 시장 구역으로 빠져나갑니다. 네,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아, 여기 팔 년 만에 왔는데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매끌렁 스테이션 저 간판 뒤쪽이 원래는 다 노점이었는데 그냥 뭐 건물도 없는 그냥 막 가게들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적어도 건물 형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야, 그래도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더니 시장의 모습도 이렇게 조금씩 변하기는 하네요. 야, 오랜만에 오니까 반갑고 그럽니다. 요쪽은 이제 시장은 아니고 실제 시장 부분은 반대편인 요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사람도 엄청 많죠. 가이드님 말 주어지는 시간은 이십 분입니다. 지금 열 시 오십 분인데 열한 시 오십 분에 다시 지금 여기 역에서 만나자고 합니다. 거기서 열차를 탈 거예요. 실제로 아마 타고 이동을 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이십 분 동안 열심히 시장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는 게 조금 무섭긴 하네요.
이 좁은 기찻길 양쪽으로 이렇게 시장이 형성돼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 좁은 길을 사람들이 여럿이 왔다리 갔다리 하려니까 네, 교통체증이 발생을 하네요. 이것도 뭐 팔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근데 이 코시국이 지나서 그런가 사람이 더 많아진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뭐 시장 보여드릴 수나 있을란가 모르겠네. 아, 게다가 질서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이 분위기. 아우, 길이 기본적으로 기찻길이다 보니까 이게 걷기도 좀 빡빡하고 힘들 뿐더러 좁아요. 근데 그 와중에 또 이렇게 가게에서 뭔가를 파는 모습을 보니까 야, 이런 데서 어떻게 물건을 팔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찐 시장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여기 실제로 현지인들도 많이 이용하는 시장이에요. 오! 좀 이제 보면은 청과 과일, 야채, 특히나 이제 생선류, 이제 어류 뭐 이런 것들 팔기 때문에 시장에서 나는 기본적인 냄새가 그런 비릿한 생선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 여기 매끌렁 시장은 기찻길에만 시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찐, 찐 시장이라고 제가 표현했던 현지 시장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의외로 오해를 하시는 게, 어, 저 기찻길로 들어갔다가 이제 시간 못 맞춰서 나오면 어떡하지? 사람이 너무 많은데 질서도 복잡하고 어떡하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중간에 빠질 수가 있고 이 빠지는 길로 나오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시장이 많이 한산합니다. 그리고 더 넓고 안쪽에 진짜 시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이죠, 오히려. 와, 이렇게 고기들을 와, 대놓고 판다. 대신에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real local 시장의 향기가 뿜뿜 납니다. <laughs> 그 점을 참고하세요. 반대로 얘기한다면 진짜 태국 그 현지의 local 전통시장이 어떤 느낌인지 또 알 수가 있죠. Good Market and Food Safety라는 이런 네, 뭐 문구가 써 있네요.
어, 뭐 어차피 매끌렁 시장 같은 경우에는 태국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시장이고 전통시장 중에서는 또 이만한 규모가 잘 없어요. 태국 내에서도. 관광객을 위한 시장이라고 보기에는 좀 더 현지 느낌이 많이 세고, 그래서 현지인들이 어떤 식으로 구매하고 시장을 보는지에 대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나름 매력적인 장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오시게 되면은 그 기찻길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시장 내부도 들어오시면서 구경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 싶어요. 또 이렇게 현지인들 사는 모습도 보고 하면 재밌거든요. 옛날 패키지로 왔을 때는 여기 어디선가 제가 앉아가지고 팟타이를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네, 그 가게가 어딘지 찾을 수가 없네요. 다 리모델링이 돼가지고. 뭐 팟타이는 여전히 파는 가게들이 좀 있어 보이니까 시간이 되신다면 드셔보셔도 좋긴 하겠어요. 하지만 뭐랄까 예전 느낌은 잘 안 나서 선뜻 손이 가지도 않고, 어, 패키지에 주어진 시간이 이십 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한 오 분도 안 남았거든요. 아무리 저라도 오 분 내에 팟타이를 먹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 열차가 들어올 시간이 되니까 사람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핸드폰 들고 어, 열차 오나보다 오나보다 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 나도 들어야 되나? 아, 이거 질서라는 게 없네. 어차피 일로 들어와서 다 타게 돼요. 아, 지금 들어오기 직전이라서 앞에 교통하시는 분들이 어우, 고생을 많이 하시네. 예, 열차 보여드릴게요. 곧 들어오겠네요. 네, 무사히 열차에 탔습니다. 세 정거장 정도 이동한다고 하고 저렇게 에어컨 없는 열차예요. 오, 더 덥다. 굉장히 낡은 열차죠.
열차를 타고 반나콕이라는 역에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작은 간이역이죠. 패키지로 오신 분들이 대부분 다 여기서 내리나 봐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서 이제 전용 차량을 타고 다시 방콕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이게 투어의 끝이에요. 이제 가네요. 열차도 안녕. 네, 투어를 마치고 다시 로빈슨 백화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량들 쫙 써있죠. 반일 투어 마치고 돌아온 차 혹은 이제 다시 오후에 출발할 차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했고요. 어, 반일 투어답게 네, 무난하게 점심때쯤 끝났습니다. 점심 이제 먹으러 가야 되니까 어, 보통 전일 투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반일 투어하고 여기 왔다가 다시 투어 차를 타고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에 왕궁 투어도 했었거든요. 그때 어, 앞에 반일은 이제 담넌사두억을 갔었고 뒤에 반일은 왕궁 투어를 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체크포인트처럼 모였다가 다시 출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이번에 담넌사두억 수상시장이랑 매끌렁 시장 오랜만에 갔는데 괜찮았어요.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렸지만 실제로 영상으로는 비주얼적인 부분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그 시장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나 그 냄새, 그리고 뭐랄까 이게 사람 사는 모습, 이런 것들은 영상만으로는 담을 수 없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바-, 방콕에 오셨다면 한 번쯤 해보셔도 좋겠다 싶은 투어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다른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있는 투어기도 하고, 어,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방콕이 도시잖아요. 도시 외곽에서 이렇게 실제 현지에 사람, 사는 사람들, 뭐 그 시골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도 볼 수가 있어서 좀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을 먹기 위해서 터미널 이십일이라는 백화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금 보셨던 로빈슨 백화점 바로 옆이기도 하고, 여기 또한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영상으로 다뤘던 바가 있는 백화점이에요. 쇼핑몰 편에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호텔에서 굉장히 가깝기도 하고, 특히 여기 푸드코트가 있어요. 푸드코트가 워낙에 유명해서 한 번쯤은 말씀을 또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차피 저도 밥 먹어야 되고 여기 푸드코트 올라가 보도록 하죠. 터미널 이십일 백화점, 아마 이게 아속역 근처에서 머물게 되신다면 한 번쯤은 꼭 와보실 만한 그런 쇼핑몰이에요. 네, 지금 보시는 터미널 이십일은 어, 마치 그 공항의 터미널 각 나라별 터미널을 테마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각 층별로 보여지는 게 나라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층은 일본, 뭐 삼 층은 이스탄불, 뭐 이런 식으로 나라별로 테마를 가지고 있고, 그 층에 가면은 그 나라의 그 분위기와 모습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이게 다국적 느낌을 가진 그런 쇼핑몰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 꽤나 높이 올라오죠. 지금 사 층 레벨 사, 그리고 저 뒤로 오 층 있거든요. 레벨 사와 레벨 오가 모두 샌프란시스코고, 레벨 사와 레벨 오 모두 식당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가고자 하는 푸드코트는 레벨 오에 있어요. 이렇게 좀 더 올라가야겠죠. 어, 여기 올라오면은 바로 이제 음식 냄새들이 막 엄청 나고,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이 좀 물려가지고 지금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거든요. 기본적으로 식당들에도 사람이 많은 편인데, 어, 거기 제가 지금 가고자 하는 푸드코트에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의악스러워요. 네, 지금 도착한 곳이 피어 이십일, 피어 이십일이라고 하는 푸드코트입니다. 여기 푸드코트에서 식사를 할 거고요. 굉장히 음식이 저렴하거든요. 저렴한 가격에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종류도 많아서 내 기호에 맞게 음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기 식당 음식 푸는 데서 바로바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카운터가 따로 있어요. 여기서 이제 카드를 충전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충전을 해가지고 그냥 내가 백 바트 충전하려면 백 바트 충전하고 이백 바트 충전하려면 이백 바트 충전하고 이런 식으로 원하는 금액을 충전한 다음에 그 카드를 가지고 저쪽에 음식 파는 데 가서 카드를 제시하고 음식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적당히 자리 잡고 자리 많죠? 요런 데서 이제 아무 데서나 먹으면 되는데, 와, 지금 두 시가 좀 넘었거든요? 이게 혼자 여행 오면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만약 일행이 있으면은 한 사람이 자리 잡고 한 사람이 음식 받아오고 하면 되는데, 혼자다 보니까 이거 음식 들고 먹을 자리를 찾아다녀야 된다는 문제가 생겨요. 아, 그래도 어떡합니까? 이미 카드 샀어요. <laughs> 일단은 먹을 데를 찾아보죠. 어우, 아, 여기 너무 유명해져서 문제야. 여기 피어 이십일이 특별할 수 있는 건요, 진짜 메뉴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는 거예요. 어, 음료도 여기서 구매할 수 있고, 음료, 아이스크림, 디저트 뿐만이 아니고 밥 종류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흔히 아는 팟타이부터 시작을 해서 어, 웬만큼 맛있는 요리들이 많아서 뭐 기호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금액대가 전반적으로 음식별로 한 삼십 바트부터 한 육십 바트 사이로 이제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저기에 있는 뭐 덮밥 종류도 다 오십 바트, 여기 있는 뭐 프라이드 라이스 이런 거는 오륙십 바트. 그렇죠. 음식이 저렴하죠. 백 바트 넘는 건 사실상 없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것들을 골라 골라 먹을 수 있다. 그런 거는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그런지 뭐 현지인, 외국인 할 거 없이 그냥 다 모이는 것 같아요. <laughs> 사람이 많아서 문제지 음식은 꽤나 괜찮습니다. 네, 여차저차 일 인석에 앉았고요. 음식은 두 가지를 주문하고 음료수는 했습니다. 요거 무슨 카레인데 카레랑 고기를 볶은 거 밥이랑, 그리고 요거는 뭐 돼지고기 스테이크랑 음료수, 요렇게 해서 한 백십 바트? 사천 원? 조금 넘나? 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죠? 되게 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길 많이 오는 거예요. 아, 이거 자리 문제만 어떻게 해결이 되면은 진짜 괜찮은데 항상 여기 오게 되면은 어디 앉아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됩니다. 저도 이 자리 찾는데 한 칠 분, 팔 분 걸렸어요. 한 그릇 한 그릇의 양이 작으니까 참고만 하시고 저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매끌렁 시장과 터미널 이십일의 푸드코트 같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매끌렁 시장 같은 경우에는 꽤나 가볼 만한 곳이었죠. 그 전통시장이지만 정말 이제 관광지로서의 전통시장뿐만이 아니고 찐으로 현지인들까지 이용하는 그런 형태의 시장이었기 때문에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뭘 산 건 아니지만 살 것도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꽤나 매력적인 그런 여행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보통 담넌사두억 수상시장이랑 묶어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가까우니까. 그렇게 패키지로 오셔도 좋고 아니면 자유여행으로 오셔도 좋긴 한데 자유여행으로 오시게 되면 차편이 별로 안 좋으니까 이 점도 알고 계시면 좋겠죠. 패키지로 오시게 되면 반나절밖에 안 걸리니까 조금 더 손쉽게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터미널 이십일의 푸드코트 피어 이십일은 예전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이번에 또 다뤘죠. 아무래도 이제 방콕 여행을 오시게 되면은 한 번쯤 많이 들리시는 것 같아요. 한국인 관광객들 많고 현지인들도 많고 외국인들도 많고 그만큼 여기가 인기도 있고 먹을 만한 종류, 음식 종류도 많고 가격도 정말 저렴하고 해서 뭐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에요. 오히려 자리가 없어서 그게 고민이지 한번 오셔가지고 드셔보시고 경험해 보시는 것도 꽤나 괜찮은 시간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